넷, 삼, 토끼, 바꿔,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튜브로 바람을 넣어서 목에 펴는 목베개입니다.
아,
그런데 얘가 그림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이렇게 드리면 어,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여기다가 뭐 그림을 그려도 되고 꽃도 그려도 되고 사랑한다고 별도 그려도 되고 하트도 그려도 되고 내 맘대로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아,
머리, 팔, 다리 요렇게 그려주시고 여기에 그대로 동그라미만 색칠, 또 여기에 동그라미만 색칠.
네, 네.
자, 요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내가 원하는 꽃 모양이 됩니다. 이게 안 지워지고 이게 잘 있잖아요. 그런 물감의 재질로 되어 있는 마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꼭 주의하실 상황이, 하시고 나면 매직도 유성이기 때문에 날아가요. 그래서 사용하면 한 손에 얘를 쥐고 하나 색칠하시고 딱공을 딱 소리 날 때까지 꼭 닫아주시고, 그리고 나서 얘를 색칠을 하시는데 얘가 그리면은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음, 음,
자, 여기에 제가 하나를 그렸어요. 자, 그렸는데 잘못했어. 그럼 씩 하면 지워져요.
음, 음,
그래서 얘는 바로 그리면은 얘가 다 묻어납니다.
음,
그래서 한쪽에서 시작해서 차츰차츰 차츰 해야지 요 우리는 안 번지겠죠?
음, 음.
그렇죠. 그럼 여기서 동그라미 한 개. 머리 쪽. 머리. 여러 가지 색깔 사용하세요.
아, 그래? 그냥? 아, 여러 가지 색깔 해도 돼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는 엄마 이름 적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어, 여기는 이제 엄마 이름 적어.
잘하나 뭐하나 뭐 그냥 내 솜씨 뭐.
맞아요. 잘하나 못하나 엄마의 솜씨다. 음.
너무 잘하더만요. 여섯 딱 뜯었잖아.
네. 안 퍼졌어요. 응, 안 퍼졌어요. 이뻐요. 빨리 그대로 해보시오.
그럼 말고는
요, 요 색깔 이제 그만하고 이제 다른 색깔 한번 해봐요.
아이 그림 색깔로 그냥.
그 푸른색, 요 푸른색도 한번 해봅시다.
나는 너무 많이 그렸나 봐요. 이거 언제 끝나?
나 가르치도 못한다.
이쪽만 하고 이 가운데 딱.
어머님들, 제가 요거
바람이 안 들어. 내가 자꾸 맞아. 안 돼, 바람이 자꾸.
엄마 제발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조금 이거만 얼마나 이렇게 나는 이것도 해놔봐 이뻐요. 이거 넉다가 바람 말고.
네?
이렇게 갔어. 넉다가 바람 말고.
네?
아야 이거 너무 깨끗하다.
자, 어머니 이거 누구 거예요?
너무 낮았어.
이래갖고 이렇게 다 이렇게 키워서 딱 하시면 돼요.
응? 너무 낮았어.